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더뉴 K 세븐 차량이라는 중고차 이제 시세를 보도록 할 거고요. 어, 이 차는 한 이천십이 년도부터 출고가 됐고요. 한 십육 년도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랜저 에이치지랑 같은 연식대에 나왔기 때문에 어, 같은 엔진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외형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그 이후에 나왔던 어, 올뉴 케이 세븐보다 저는 이 더뉴 K 세븐 차량이 어, 외형은 조금 더 나은 것 같이 보이거든요. 어, 물론 지금도 판매가 잘 되고 있는 차량이고 거래도 활발히 되고 있고요. 연식은 이제 거의 십 년 가까이 된 차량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감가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지금 이제 충분히 감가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차만 잘 고른다면 충분히 정비하면서 조금 더 탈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금액도 뭐 싼 거는 이제 천만 원 안쪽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고요. 이제 어느 정도 키로수가 짧고 옵션이 조금 들어갔다 하면 한 천만 원 초반대까지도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딜러 전산인 카 매니저 환경 설정 조작에 대한 부분은 밑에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가 링크 남겨놓은 게 있으니까요. 예, 그 부분 확인해 주시면 수도권 지역에서 중고차 구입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 카매니저 사이트를 보라는 게 아니고 어 이런 방법들로 딜러가 시세를 조작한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보게 되면 더뉴 K 세븐 이제 모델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점 사랑 삼 점 영 모델이 있고요. 엘피지 모델이 있습니다. 아쉽게도 디젤 모델은 없고요. 이게 이 점 사 같은 경우에는 이때 이슈가 있었던 게 오일 감소 때문에 문제가 좀 있었죠. 그래서 이때 리콜도 대대적으로 이제 진행을 했었고, 리콜을 받은 차량들도 있지만 아닌 차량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확인해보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고, 어, 뭐 이 점 사 엔진이라고 해서 모두 다 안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제 친구가 한 삼 년 전쯤에 이 차량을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최근까지도 굉장히 잘 타고 있거든요. 어, 그 친구는 어, 키로수가 조금 많은 차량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차에 크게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닌데 그 오일 감소 이슈 때문인지는 몰라도 이제 기아 서비스센터로 방문을 했는데 어, 엔진을 통째로 어, 교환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새 엔진으로 <laughs> 잘 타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삼 점 영 람다 엔진이 있는데 이 엔진은 크게 이슈가 있지는 않아서 무난하게 타실 수 있는 엔진이고요. 그리고 엘피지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점 사, 삼 점 영 그리고 엘피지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 이 점 사 모델에서 이제 프레스티지가 이제 중간 등급 정도 되고요. 이제 스페셜이 이제 그 윗 등급인데 요 두 가지 등급에서 가장 많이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 어, 이쯤에서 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십 년 가까이 됐기 때문에 키로수가 이제 조금 있는 차량들이 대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키로수는 한 십오만 키로 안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어, 그러면 수도권에 총 오십이 대가 검색이 되고요. 이제 색상은 다양합니다. 그리고 금액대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백만 원대 후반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런데도 이제 키로수가 십만 키로 초반대인 차량들이 있어요. 어, 이 정도면 충분히 금액대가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어, 다만 이제 조금 저렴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진이 지금 제대로 올라와 있지는 않은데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면 이제 앞쪽에 사고가 조금 있었죠. 보시는 것처럼 왼쪽 펜더랑 앞에 후드 그리고 오른쪽 펜더가 교환이 되어 있고 안쪽 프레임 쪽에는 프론트 패널이 교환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 때문에 이 차는 사고 차량이 되었고요. 이제 사고 차량이긴 하지만 저는 이 정도까지는 판매를 해요. 그리고 뒤에 리어 패널까지 교환된 차량들은 판매를 하고요. 이제 이 안쪽 사이드 멤버나 인사이드 패널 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어, 그때부터는 제가 판매를 하기가 조금 애매하긴 하기 때문에 판매를 아예 안 하지는 않지만 판매를 하게 되면 제가 조금 더 꼼꼼하게 확인하고 판매를 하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면 누유가 없고요. 특이사항 보니까 운전석 인사이드 패널이 미세 찌그러짐이 하나 있네요. 원래 이 정도면 이제 위에 찍혀 있어야지 정상인데 운전석 쪽이면 이제 여기 십일 번이죠. 어, 이 부분이 찌그러져 있는 상태라면 아직 판금을 하진 않은 것 같아요. 살짝 찌그러진 정도라서. 어, 그래서 이 부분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보험 이력 보시면 내차 피해가 사 회 정도 있고요. 한 오백 정도 있네요. 어, 차는 오월 십오일날 들어왔습니다. 이제 한 사 일 정도 된 차량인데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금액은 저렴한데 약간의 이제 사고가 살짝 있었기 때문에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꼼꼼히 확인을 하고 구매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이제 칠백만 원대로 올라가고요. 칠백이십만 원에 검정 색깔이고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어요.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도 있다고 하네요. 이제 겉에 외관 상태는 크게 이상은 없어 보이고요. 안에 내부 보시면 이제 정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스마트키. 어 근데 지금 계기판을 보니까 키로수가 십칠만이네요. 어, 여기는 십사만으로 돼 있는데 약간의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십칠만 킬로미터면 키로수가 조금 많은 편이기는 하죠. 어, 그리고 이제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교환된 데가 두 군데 정도 있고요. 어, 지금 뒤 펜더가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사고차로 들어가고요. 어, 밑에 보시면 실린더 헤드 가스켓 쪽에 미세 누유가 하나 찍혀 있네요. 어, 그래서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안 팔 것 같아요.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니까 칠백육십만 원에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어요. 어, 색깔은 마찬가지로 검정 색깔이고 겉에 외관 상태 깔끔하고요. 이 안에 내부도 뭐 크게 이상은 없어 보이고요. 이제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아쉬운 게 통풍 시트가 없어요. 보시면 통풍 시트가 없죠. 어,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뭐 그 외에 다른 옵션들은 크게 나쁘진 않네요. 이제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사고 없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나 특이사항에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어, 차는 삼월 이십일일 날 들어왔고요. 그래서 들어온 지가 대략 한 두 달 정도 된 차량이고요. 어, 성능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구매를 하셔도 되는데 옵션이 조금 빠진 게 있어서 아쉽다라고 볼 수가 있네요. 어, 그리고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팔백만 원대로 올라가고요. 팔백오십만 원의 흰 색깔이고 키로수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어요. 어, 제가 흰색에 썬루프 있는 차량을 좋아하는데 어, 저는 이 더뉴 케이 세븐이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연식도 보시면 십육 년식이에요. 어, 그래서 앞에 그릴이 살짝 바뀐 모델입니다. 어, 그래서 이 차량이 무사고 차량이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겉에 외관 상태는 크게 이상 없어 보이고, 안에 내부 보시면 정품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사고 없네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 없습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에 보시면 운전석 프론트 휀더 미세 판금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정도면 굉장히 차량 상태는 나쁘지 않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차는 오월 십칠일 날 들어왔습니다. 들어온 지 이틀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 차량이 조금 마음에 드네요. 연식도 굉장히 좋고 어, 키로수도 적당하거니와 성능 기록부까지 깔끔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차량들로 판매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제 팔백육십만 원에 팔만 킬로대인 차량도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때 외관 상태는 깔끔해 보이고 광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통풍 시트가 없는 게 조금 아쉽고요. 나머지 옵션은 뭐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할 거고, 이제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고요. 그리고 리콜은 받으셨다고 되어 있네요. 아, 다만 사고가 있습니다. 운전석 쪽 앞뒤 문짝이 교환이 되어 있고요. 뒤 펜더가 교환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은 사고차로 들어가는 부분이고, 그렇지만 제가 판매는 합니다. 왜냐? 뒤 펜더 부분은 운행하는데 크게 지장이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판매를 하고요. 밑에 누유는 없다고 되어 있고요. 특이사항에 보시면 우 쿼터 패널 판금 도색이 들어간 차량이고 트렁크 탈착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 그래서 뭐 따로 교환이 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고요. 우측 쿼터 패널 판금 도색이면 어, 이쪽 육 번에 W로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아마 밑으로 빼놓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차량은 사고가 있기 때문에 키로수가 조금 짧다고 하더라도 어, 충분히 전 구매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오래 타실 생각이라면요. 그리고 이제 뒤로 넘어가서 구백만 원, 천만 원대로 이제 올라가게 되면 이제 상태가 조금 더 좋은 차량들이 있겠죠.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키로수가 막 이렇게 확 짧아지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연식이 있기 때문에. 어, 근데 가끔 이렇게 칠만 킬로 대인 차량들이 보이기는 해요. 물론 키로수가 짧으면 그만큼 소모품의 마모도 상태가 조금 더 괜찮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어, 저는 키로수가 짧은 차량으로 조금 더 선호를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 점 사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한 칠백에서 천만 원 사이 정도에서 구매를 하시면 어, 적당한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할 것 같고요. 이제 삼 점 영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프레스티지랑 프레스티지 스페셜, 그리고 그 위에 노블레스 등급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먼저 보게 되면 수도권에는 총 스물두 대가 있고요. 이제 금액대는 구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확실히 금액대가 비싸다는 건 그만큼 수요가 많다는 거고요. 이 점 사보다는 삼 점 영이 조금 더 판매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구백구만 원대에 있는 흰색깔 차량이고 십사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어요.
어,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겉에 외관 상태나 차량 내부 상태는 크게 이상이 없어 보이고요. 옵션도 이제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사고도 없네요. 완전 무사고에 이제 누유는 없고요. 특이사항에 체인 커버 미세 누유가 하나 있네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제가 알기로 체인 커버 미세 누유면 아마 수리 비용이 조금 나올 수도 있어요. 차는 사월 오일날 들어왔고요. 어, 이 차량은 이제 구매하시고 나서 이제 누유 있는 부분은 살짝 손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이 차주분이 수리를 안 해놓고 그냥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밑에 구백오십만 원이고요. 흰 색깔의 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시면 이 차는 계기판이 뭔가 살짝 틀리죠. 어, 이제 슈퍼비전이라고 이때 나왔던 건데 이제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어, 이때 이 옵션이 처음 나와가지고 어, 지금은 이제 거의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들이 많지만 어, 이때는 이게 처음 나와가지고 옵션을 넣지 않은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이 슈퍼비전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은 조금 희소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옵션들은 비슷한 것 같고요. 어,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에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 옵션은 그래도 준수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게 되시면 용도 이력 없고요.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밑에 누유 없고요. 특이사항에 운전석 쿼터 패널 판금이 하나가 있네요. 운전석 쿼터 패널이면 운전석 뒤쪽 펜더 부분이죠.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이 부분에 W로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어, 여기다 체크해버리면 이 차량은 사고차가 돼버리기 때문에 아마 밑으로 빼놓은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사고차로 봐야지 정상이에요. 그래도 이 차량은 키로수가 짧고 옵션이 좋기 때문에 어, 저는 충분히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는 차량입니다. 차는 사월 십팔일 날 들어왔고요. 이제 한 달 정도 됐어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금액대는 이제 천만 원이 넘어가는데 어, 굳이 이쪽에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물론 차 상태가 더 좋은 차량들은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금액대가 천만 원 초반쯤 되면 이제 이, 이후에 나왔던 올뉴 케이 세븐도 볼 수가 있긴 하거든요. 어, 그래서 금액대가 조금 애매합니다, 이쪽은. 아, 그리고 노블레스 등급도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아, 삼 점 영 노블레스 차량은 없네요. 아마 삼 점 삼 노블레스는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수도권에 한 대 있고요. 금액은 천백칠십만 원이고요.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네요. 어, 근데 세미 튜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선 바퀴부터 보시면 <laughs> 어, 뭔가 굉장히 화려한 휠로 들어가 있죠. 어, 그리고 계기판에 슈퍼비전 들어가 있고요. 이제 기어봉도 바꿔놓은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옵션이 굉장히 좋네요. 어, 지금 보시면 여기 핸들 쪽에 보시면 어, 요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죠. 어, 그래서 이 차량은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연식이 지금 십삼 년도에 출고된 차량인데 이때면 이제 거의 초창기 <laughs> 모델이거든요. 근데 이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 진짜 없습니다. 어, 희소성이 있는 차량이에요. 이 계기판의 슈퍼비전보다 이 스마트 크루즈 들어간 차량이 더 찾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차선 이탈까지 들어가고 후측방도 있죠. 상단에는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후방 카메라 쪽 보시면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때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거의 다 들어가 있는 듯 보여집니다. 어, 지금 여기 차주분이 적어 놓으셨네요. 완전 풀옵션이고요. 썬루프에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고 어뷰 들어가 있고요. 이제 유보도 들어가 있고, 이제 제이비엘이랑 후측방 전자파킹 브레이크, 어, 에이치아이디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랑 뒷유리 전동 커튼 되어 있고요. 어, 세미 튜닝까지 되어 있네요. 어, 그래서 이제 완전 튜닝까지는 아니고 어, 약간 튜닝이 들어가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성능기록부 보시면 튜닝에 체크가 되어 있죠. 있음으로. 그리고 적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검사 받을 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어, 다만 이 차량은 사고가 있습니다. 왼쪽 펜더랑 앞에 후드, 그리고 오른쪽 펜더가 교환이 되어 있고요. 프론트 패널 쪽에 교환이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은 사고로 들어갑니다. 어, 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판매를 하는 차량이고요. 이 정도 사고라면 어, 밑에 누유는 없고요. 특이사항에 별다른 내용은 없어요. 다만 보험 이력이 있고요. 내차 피해가 사 회 정도 있다고 되어 있네요. 차는 오월 이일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되죠. 그래서 풀옵션급으로 보시려면 천만 원 초반대 정도까지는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엘피지로 넘어갈 건데요. 엘피지는 옵션이 이제 일반 휘발유 차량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기는 합니다. 어, 디럭스는 진짜 완전 깡통이고요. 어, 지금 차도 없네요. 럭셔리도 옵션이 별로 없을 거예요. 어, 이 차량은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키로수는 십사만이고요. 어, 금액은 칠백육십만 원에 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옵션은 그래도 나쁘지 않게 들어가 있네요. 럭셔리인데. 근데 아쉬운 거는 이제 통풍 시트가 빠져 있고요. 어, 차량 색깔이 조금 아쉽다. 그리고 밑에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이고 사고는 없고요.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밑에 누유나 특이사항에 크게 이상은 없고요. 어, 차는 사월 십이일 날 들어와서 이제 대략 한 달 정도 된 차량인데 뭐 그냥저냥 나쁘지는 않아 보여요. 색깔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서 금액대가 다양합니다. 칠백만 원대, 팔백만 원대, 그리고 천만 원대가 있고요. 키로수는 이제 십만 킬로 초반대도 있고 금액대가 천만 원이 넘어가면 이제 십만 킬로 안쪽에 있는 차량들도 보여요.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넘어가게 되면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대, 금액대는 거의 비슷합니다. 이 중에서 하나 뽑아 보자면 어 이제 맨 위에 있는 차량인데 구백이십만 원이고요. 키로수는 십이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어요. 어 근데 차주분이 적어 놓으신 게 완전 무사고에 엔진오일, 미션오일, 브레이크 패드랑 타이어까지 신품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구매하시고 나서 교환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적은 차량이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에 그릴이 바뀐 것 같죠? 원래 제 그릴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마크도 바꿔 놓으셨네요. 안에 내부 보시면 전체적으로 차 상태는 크게 이상은 없는 듯 보여지고 어, 통풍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어, 사고도 없네요. 완전 무사고에. 엘피지 차량은 보통 렌트 이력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량은 아마 개인으로 타셨던 차량인 것 같고요. 밑에 보시면 누유는 없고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어, 차는 삼월 삼십일 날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대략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차 상태는 준수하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엘피지 차량을 보실 거라면 저는 이 차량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밑에 보시면 이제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들도 있고요. 이제 다른 색상의 차량들도 있습니다. 흰 색깔 차량이 조금 많네요. 그래서 엘피지 차량도 한 칠백에서 천만 원대 정도에서 보시면 나쁘지 않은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봤었던 그 더뉴 K 세븐 차량 외에 또 다른 차량 시세가 궁금하다 하시면 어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어 참고해가지고 또 다른 영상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차량 중에 혹시라도 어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다고 하시면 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구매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 어 제가 시세만 <laughs> 보여드리니까 제가 누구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셔서 어 저는 중고차 딜러고요. 어 인천 주안에 이제 매매 상사 안에 속해 있는 딜러고요. 수도권 지역 전체에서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가는 지역은 수원이나 용인, 그리고 안양이나 뭐 안산, 수도권 지역에서 어 보통 돌아다니고요. 서울도 가끔 갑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제 중고차는 밑에 쪽에도 물론 싼 게 있을 수도 있지만 어 지금 대부분 보면 위쪽에 조금 집중이 되어 있어요. 수도권 지역에 사람이 많다 보니까 어 차도 이제 위쪽이 조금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딜러들끼리 가격으로 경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비교를 해보면 이제 밑에 쪽 지역보다는 이제 저렴한 차량들이 조금 더 많은 듯 보여지고요. 이제 코로나 이후로 비대면으로 진행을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고 탁송으로 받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먼 지역에 계시더라도 제가 직접 가서 차 상태 확인하고 사진이랑 동영상 찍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안심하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